안녕하세요. 엔비타의 요정 전호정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최근에 좀 감미료를 좀 다뤄주십사 하는 좀 요청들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제로 슈거에 대해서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아이들한테도 좋지 않고 웬만하면 다 제로 슈거로 선택하고.
요즘 어디를 가도 보이는 그것, 제로슈거. 근데 진짜 제로가 맞는 걸까요? 오늘은 제로 제품의 진실 아주 맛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기 제로 제품들 오늘 좀 쭉 늘여놨는데요. 솔직히 편의점이나 마트는 가시면 자동으로 손이 가잖아요. 제로 칼로리라는데? 당도 제로래. 그 0, 제로. 사실 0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제로 슈거의 0은 진짜 0이 아니다? 맞다? 무엇이 팩트일까요? 식품 표시법상은 0, 제로는 진짜 제로가 아니라 기준 미만이면 0으로 표시해도 된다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면 당이 0.5g 미만이면 제로 슈거로 표시 가능하고요. 칼로리가 5kcal 미만이면 0kcal로 표시 가능합니다. 0은 기준 미만이면 오케이 라는 뜻입니다. 요즘 제로슈거, 제로칼로리 이런 가공식품들이 쏟아지면서 소비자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처럼 오인하거나 혼동할 수 있다는 지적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제로슈거 제품의 표시법이 그래서 곧 달라지는데요. 이들 제로슈거 제품은 2026년 1월부터 감미료 함유 표시와 구체적 열량 정보를 함께 담아야 합니다. 즉, 이렇게 제로 슈거라고만 표시하는 게 아니라 제로슈거 표시를 하고요. 가로를 열고 감미료 함유 컴마하고 땡땡 킬로칼로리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됩니다. 어떨까요? 조금 더 소비자가 알기 쉽게 하는 거죠.
식품별 당류 표시 기준을 보면 저당 100g당 당류 5g 미만, 100ml당 당류 2.5g 미만, 제로슈거 100g당 당류 0.5g 미만, 100ml당 당류 0.5g 미만, 제로칼로리 100g당 4kcal 미만, 100ml당 4kcal 미만. 제로 표시는 기준 미만이면 할 수 있다.
제로 슈거는 제로이니까 제로 슈거는 제로 칼로리가 아니다. 제로 슈거는 덜 달지도 않는다. 제로 슈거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건 꼭 아니다. 2026년부터 표기 방법이 바뀐다.